네, 우리 논설문에 대해서 한번 오늘 배워보도록 할게요. 논설문은 여러분들 보통 사진이 이렇게 딱 이렇게 사진이 있잖아요. 장문에 사진이 나오면 거기에 뭐 책 보는 거, 그 다음에 여행하는 거, 그 다음에 휴식하는 거, 강아지 안고 있는 거, 고양이 안고 있는 거, 그 다음에 헬스장에서 헬스하는 거, 이런 사진이 되게 많이 나오고 있어요. 그러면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이렇게 써도 좋긴 하지만 이 논설문의 구조를 좀 활용을 잘하거나 잘 배웠다면 논설문 구조로 써도 상당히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어요. 자, 그러면 이렇게 사진 그림, 만약에 사진이라면 그 단어 제시어로 쓴 게 아니라 사진이라면 이렇게 사진 묘사를 하면서 요 한 줄을 넣으면 좋을 거고, 만약에 사진이 아니라면 여기부터 바로 같아요. 볼게요. 우선 사진이라면 图片里有 몇 사람, 뭐 一个人在运动 운동하고 있다. 爬山 등산하고 있다. 健身 헬스하고 있다. 이렇게 쓰면 좋겠죠. 자, 근데 이런 모든 이런 것들은 실은 막 중국에서 먹고 살기 힘들 때는 이런 걸 못했을 수도 있고 많은 사람들이 안 했을 수도 있잖아요. 그러니까 보편적으로 이런 이 문장을 써주면 좋겠죠. 随着现代社会的发展 현대 사회의 발전에 따라 跑步的人 뭐 뛰는 사람들, <laughs> 그 다음에 运动的人 운동하는 사람들, 爬山的人 자, 뭐 등산하는 사람들 越来越多了 점점 많아졌다. 또는 随着生活水平的 생활 수준이 提高 높아짐에 따라 很多人选择 많은 사람들은 뭘 선택한다? 旅游 여행을 선택한다. 이제 이런 식으로 우리가 도입 부분을 써주면 좋겠죠. 자, 그리고 서론은 그러면 旅游有什么好处呢? 자, 여행은 뭐가 좋을까? 좋은 점이 뭐가 있을까? 네, 뭐 운동은 뭐가 좋을까? 애완동물을 기르는 게 어떤 장점이 있을까? 이런 식으로 우리가 쓸 수 있겠죠. 그러면 좋은 점에 대해서 세 가지 쓰고 第一,第二,最后 이렇게 쓰고 나서 마지막에 네, 마무리를 지어주는 이 형식이 실은 서론, 본론, 결론 이렇게 딱 정리해서 써주는 게 논설문이죠. 자, 그러면 이렇게 이제 한 사람이 고양이를 데리고 이렇게 있는 장면이 시험에서 나왔어요. 그러면 사진 묘사 그리고 또 네. 자, 생활 수준이 높아짐에 따라 애완동물을 기르는 걸 선택한다. 자, 그러면 애완동물을 기르는 건 무슨 장점이 있을까? 여기까지 이런 구조를 써주셔야 돼요. 자, 그런데 여기서 좋은 점은 可以让人们的生活更健康. 자, 사람들의 생활로 하여금 더 건강하게 만든다. 第二，可以减轻生活中产生的各种压力. 뭘 덜어줄 수 있다? 생활에서 생기는 각종 스트레스를 덜어줄 수 있다. 最后，有时还可以保护家庭. 또 아까 고양이, 강아지는 가정을 좀 지켜주고, 그래서 집을 지켜주고, 会使家庭. 자, 뭐하다? 가정에 뭘 가져다 준다? 一种安全感, 안정감을 줄 수 있다. 이런 마지막 줄. 네. 그런데 이렇게 이제 외웠어요. 근데 만약에 고양이가 안 나오면, 애완동물이 안 나오면, 그럼 요 문장들은 다 버리는 문장인가요? 아니라는 거죠. 이걸 기억해 주세요. 자, 만약에 사람들의 생활로 하여금 더 건강하게 만들 수 있다. 그럼 여러분들 이 문장을 내가 외웠어요. 이거 좋은 문장이다 해서 외웠어요. 그러면 이거 과연 어디다 쓰면 좋을까? 또 생각해 보는 거예요. 사람들을 건강하게 만들 수 있다? 모든 운동 그림이 나오면 얘 쓰면 되겠죠. 그죠? 생활로 하여금 더 건강해준다. 그럼 운동에 시험에서 나왔던 게 등산, 수영, 그 다음에 헬스하는 장면. 이거 되게 잘 나와요. 이런 것들이 나오면 얘 쓰면 좋고, 또 여기서처럼 애완동물이 나오면, 그죠? 사람들의 생활을 더 건강하게 만들어준다는 건 결국은 그만큼 운동시키는 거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결국은 애완동물 산책시키면서 운동할 수 있으니까 이런 문장을 쓴 거예요. 그 다음 또 생활 속에서 생기는 각종 스트레스를 줄일 수 있다. 이 문장을 외웠어요. 그럼 여러분들 생활 속에서 생기는 각종의 스트레스 뭐 어떤 거 쓸 수 있을까요? 이 문장으로 내가 쓸 수 있는 거 뭐 어떤 게 나오면, 그치, 여행. 그죠? 여행 그림이 나오면 이거 써주면 이 문장 쓰면 된다고요. 그 다음 뭐 그렇죠. 친구랑 막 수다 떠는 거. 이런 장면이 나온단 말이죠. 그 다음에 영화 보는 거. 이런 것들. 이런 장면이 나오면, 아, 그래? 맞아. 내가 이런 것들 다 취미니까 이 문장을 활용할 수 있겠구나. 이렇게 하셔야 돼요. 그래서 저는 이 문장 이 두 개는 반드시 여러분들이 외우셨으면 좋겠어요. 정말 활용도가 높아요. 자, 그러면 여기 이제 보시면 이게 뭐예요? 그죠? 헬스하는 거잖아요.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로 사진에 누가 있다?
이 한 사람이 在健身房运动, 어디에서? 健身房 헬스장에서 운동을 하고 있다. 그러면 那么在健身房运动的时候要注意什么? 주의해야 될 건 무엇일까? 그럼 주의해야 될 거 이렇게 쓰면 좋겠죠. 한번 해볼게요. 第一，在每次运动前 매번 운동 전에 要做好热身运动, 准备运动하지 말고 热身运动이에요. 네, 몸을 좀 뜨겁게 해주는 운동, 즉 준비 운동을 잘해야 되고. 第二，运动量不宜过大，不宜过大，不宜过大 잊지 말아주세요. 너무 지나치게, 너무 지나친 것은 좋지 않다. 그리고 运动后, 운동 후에 不能立即休息. 자, 즉시 바로 휴식해서는 안 되고 要有一个放松阶段，放松阶段, 긴장을 푸는 단계가 필요하다. 그러면 여러분들 이 문장도 상당히 좋은 게 모든 운동하는 모든 예를 들어 관련된 사진이 나오면 얘 쓰면 된다고요. 이해하셨죠? 오케이? 이거 꼭 기억해 주셔야 돼요. 그런데 또 다르게 생각해 보면 헬스. 자, 우리가 헬스하면 有什么好处呢? 좋은 점이 뭘까? 좋은 점이 뭘까? 주의해야 될 거는 무엇일까 대신 좋은 점이 뭘까? 이렇게 하면 아까 뭐? 그렇죠. 우리 한번 해볼까요? 자, 사람들의 생활을 더 건강하게 해준다. 중국어로 시작. 可以让人们的生活更健康. 그 다음에 생활에 생기는 스트레스, 각종의 스트레스 덜어준다. 可以减轻生活中产生的各种压力. 그렇죠. 이런 것들 써줘도 좋고. 알겠죠? 好.